안녕하세요. 빌딩런입니다. 마포구 망원동에 나왔습니다. 망원역 출구 도보 약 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망원시장길 라인 기준 아래쪽에 위치하며 대지면적 약 40평, 연면적 약 90평입니다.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 건물로 전체 근생시설로 만실 입점된 빌딩입니다. 21년도에 리모델링 완료되어 내외관 깔끔하며 8m와 6m의 코너를 접해 가시성이 좋습니다. 용적률은 법정 대비 약 3.4% 정도 더 소소하게 이득을 본 건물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하층은 스튜디오가 있습니다. 1층은 이탈리안 음식점입니다. 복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2층은 세무회계 사무실입니다. 3층과 4층은 편집샵에서 사용 중입니다. 내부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완료되어 깔끔한 업종들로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. 연 수익률 3.6%로 현 시점 우수한 수준입니다. 매매가는 34억입니다. 주변 도로를 둘러보면 신축 중이거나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들이 곳곳에 많았습니다. 현 시점 꼬마 빌딩 중에서도 고수익이 창출되는 우수한 수익형 꼬마 빌딩으로 추천드립니다. 세부 상담은 우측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